어, 지금 계속 호흡 맞춰 나가고 있고 제 생각하기엔 계속 맞출수록 더 잘해, 잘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 총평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다전제라 되게 기대 많이 하고 왔는데 이렇게 승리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쁜 것 같습니다.
그 디플러스 기아가 신예 바텀 선수들을 중심으로 엘씨케이컵에서 되게 잘 하고 있었잖아요. 이날 경기는 좀 다전제이기도 했고 상대가 디플러스 기아였는데 어떻게 준비하셨을까요?
어, 디플러스 기아의 경기력이 되게 좋다고 생각해서 이번에 잘 준비했던 것 같아요.
밴 픽적으로 특별하게 조금 팀적으로 저, 준비했던 부분이 있을까요?
팀의 조합을 되게 중요시했던 것 같고 그걸 의식하면서 밴 픽했던 했던 것 같습니다.
카이사나 바루스가 오늘 되게 전체적으로 인상적이었는데 오늘 본인 경기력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만족하시는지와 또 아쉬우면 어떤 점이 아쉬웠는지.
네. 컨디션이 막 엄청 좋진 않았어가지고 좀 감각을 의존하면서 게임했던 것 같고 근데 잘 풀려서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뭐 요즘 밴 픽에서 나오는 게 바루스가 티어가 굉장히 올라갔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
어, 바루스는 계속 대회에서는 되게 좋은 챔피언이라 생각하고 초반에도 강하고 교전도 좋고 뭐 value도 그렇다고 안 좋은 것도 아니라 티어가 높은 챔피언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 시즌 오면서 다시 엘피엘 일 년 뛰시다가 돌아왔었잖아요.
네.
중국 리그에서 조금 더 배우고 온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엄청 많이 배우고 왔다 생각하는데 그냥 많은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잘해줘서 아주 성장해서 왔다 생각합니다.
현재 지금 케리아 선수와의 호흡은 어느 정도 올라왔다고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만족하고 계신지.
어, 지금 계속 호흡 맞춰 나가고 있고 제 생각하기엔 계속 맞출수록 더 잘해, 잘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value가 중요한 것 같아 보이던 이제 그 bottom에서 결국 다시 라인 주도권이 굉장히 중요해진 것 같거든요.
네.
거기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해주신다면.
용의 가치도 뭔가 예전보다 더 올라온 것 같고 또 퀘스트라는 게 생겨가지고 주도권이 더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이적하시면서 T1 이적이 굉장히 화제가 됐잖아요. T1이 또 직전까지 롤드컵 삼 연패를 한 팀이고 어, 세-, 현재 세계 최고의 팀인데 좀 그런 무게감이 느껴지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제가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면 괜찮지 않을까. <laughs> 네, 자, 잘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의 개인적인 목표나 뭐 팀적인 목표가 있다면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팀원들과 높은 데까지 올라가서 우승하는 게 목표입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하셨는데 마지막으로 플레이오프 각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되었는데 플레이오프에 가서도 계속 이길 수 있게 잘 준비해서 팬분들 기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